이슈토크입니다. 지난 오월 십일 취임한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팔월 십칠일 취임 백 일을 맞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윤 정부의 취임 백 일에 대한 평가와 윤 정부가 추진 중인 주요 정책들, 그리고 이와 관련된 우리 부산의 현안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한영 부산 경실련 사무처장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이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지지율에 관련한 이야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취임 백 일 전 한국갤럽이 실시한 지지율 조사에서 대통령 직무수행 지지율이 이십오 퍼센트로 나타났는데요.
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전 대통령 취임 백 일 당시 이 지지율을 보면 노무현 전 대통령이 사십 퍼센트, 이명박 대통령은 이십일 퍼센트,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오십삼 퍼센트, 문재인 전 대통령은 칠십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 취임 초 오십 퍼센트대였던 지지율이 이렇게 급락한 이유를 뭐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지지층들의 이탈로 이제 지지율 하락은 지역별과 연령층에서 골고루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보수 지역이 강세인 영남 지역에서 특히 지지층 이탈들이 두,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영남 지역에 대한 기반이 붕괴되고 있지 않는가라고 하는 이런 우려까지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 하나는 엠지세대가 대거 이탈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이제 엠지세대들의 이탈들은 현재 지금, 어, 지-, 지금도 진행 중에 있는 이준석 대표 갈등 문제라든가 그리고 여당 내 갈등들이 한몫을 좀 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무엇보다 보다도 이제 김건희 여사와 관련되어 있는, 어, 사적 채용에 대한 이런 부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관저 리모델링 사적 발주라든가 그리고 이제 국민대 등 석박사 학위 논문 표절 논란과 그리고 주가 조작 사건 의혹 등, 어, 지난 선거 때부터 꼬리표가 붙었던 김 여사를 둘러싼 각종 의혹들이, 아, 현재까지도 지금까지 계속 진행 중이라는 것들이 아무래도, 어, 지지율 하락에 대한 주요 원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장관 채용이라든가 각료들의 채용 과정에서 나타난, 어, 검증이 덜 된, 어, 인사들에 대한 이러한 문제들로 결국 사람에 대한 문제가 아무래도 가-, 가장 크지 않는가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어, 지금 행안부 내 경찰국 설치 갈등이라든가 그리고 검찰 중심적 국정 운영 등들이 아무래도 이제 지지율 하락의 주요 원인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정리해보자면 다섯 가지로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
영남 지역에서의 지지층 이탈, 그리고 엠지세대, 정치권의 여러 갈등으로 인한 엠지세대 지지층 이탈, 또 김건희 여사를 둘러싼 여러 의혹들과 인사 문제, 또 검찰, 어, 검찰 중심의 국정 운영까지 짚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윤석열 대통령 하면 떠오르는 것 중 하나가 도어스태핑입니다.
네. 예, 예, 예.
약식 기자회견이라는 뜻인데요.
네네.
코로나로 인해서 중단했다가 뭐 재개하기도 하는 등 여러 가지 화제들이 있었는데 이 도어스태핑 시도에 대한 여론의 평가는 어떻습니까?
네네. 아, 도스태핑, 도어스태핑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하신 대로 약식 기자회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지난 백 일 기자회견에서, 어, 이 부분을 계속 할 것인가에 대한, 어, 질문을 계속 하겠다라고 확고한 입장을 좀 밝혔습니다. 어, 윤 대통령은 기자의 질문에, 어, 대통령 중심제 국가라고 하면 대통령의 직수행 과정이 국민들에게 투명하게 드러나고, 어, 국민들로부터 날선 비판이라든가 다양한 어떤 제기들을 받아야 한다라고 하, 라고 하는 생각들을 좀, 어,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면서 이제 아무래도 용산으로 옮겼던 대-, 대통령실을 용-, 용산으로 옮긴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아, 이거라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국민들과의 소통을 계속 진행하겠다라고 좀 입장을 밝혀왔더랬습니다.
네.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이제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윤 대통령의 지지율 하락에는 실질적으로 이 부분을 또한 작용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좀 정제되지 못한 입장이라든가 언어 선택, 표현, 어, 이, 이 부분들이 좀 가벼워 보인다고 하고 조금은, 어, 즉흥적인 내용들이 좀 여과 없이 국민들에게 전달됨으로써 지지율이 하락되는 또 하나의 원인이라고 좀, 어, 부정적인, 어, 어, 영향을 미쳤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좀 일-, 일정 정도 본다라면은 국민들 같은 경우에도, 어, 좀 알 권리에 대한 측면에서는 일정 정도 긍정적인 측면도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어, 안 좋은 측면들을 좀 잘 개선한다라면 나름대로의 의미 있는 성과도 나올, 나오지 않겠는가 그렇게, 어, 보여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취임 백 일 기자회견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정치, 경제, 외교, 노동, 교육 이 다섯 가지 분야로 나눠서 살펴볼 텐데요. 먼저 정치 분야 정책에 대해서는 어떤 이야기가 있었죠?
아무래도 이제 정치 분야 같은 경우는 인사 문제 부분이 가장 좀 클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장관 후보자들의 자질 문제라든가 그리고 이제 도-, 도덕성에 대한 문제, 문-, 아, 심각한 문제가 발생을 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어, 김건희 여사와 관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의혹들, 그리고 검찰 후배 종용 등에 대한 사실 이런 부분들이 조금 정치 측면에서는 많은 평가들을 받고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인, 인적 개편을 통한, 어, 혁신을 좀 기대했던 측면도 없지는 않았습니다. 또 하나는 검찰공화국에 대한 이러한 국민들의 우려 역시 없지 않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떤 정치 측면에서에 대한, 어, 국민들의 평가들은 그렇게 좀 높지 못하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경제 분야 정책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이번 취임 백 일 기자회견 모두 발언에서 문재인 정부의 핵심 경제 정책이었던 이 소득주도 성장 정책 폐기를 취임 백 일간의 큰 성과 중에 하나로 내세웠는데요.
네. 네네. 음, 네, 예, 예.
이와 더불어 경제 정책에 대해서는 어떤 내용들이 있었나요?
어, 실질적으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경제정책을 이제 취임 이후에 보면은 경제기조를 민간 중심, 시장 중심, 서민 중심이라고 제시를 좀 했습니다.
네.
어, 민간주도 혁신성장과 민간의 자율성을 보장하겠다는 내용이었고요. 기업의 자율과 창의적으로 어, 기업 자체가 역량을 발휘하는 이러한 기조로 하고 정부는 지원하는 측면으로 이렇게 좀 얘기를 좀 해드렸습니다. 이번 백 일 기자회견 과정에서도 경제라고 라고 한 단어가 열여덟 번 나왔고요. 상당히 많은 비중을 두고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실 경제의 어려움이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일정 정도 어, 국민 경제 살리기에 대한 초점을 맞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미래 먹거리 창출에도 힘을 쏟겠다라는 얘기를 좀 해드렸습니다. 하지 그리고 이제 정책에 대한 방향들은 성장을 가로막는 규제를 과감하게 폐기하겠다, 혁신하겠다고 했고요. 그리고 이제 자율주행이라든가 핀테크 등에 대한 기존 산업 규제로는 현재 산업 지원에 대한 활성화가 하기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규제에 대한 혁신들을 좀 더 강력하게 진행하겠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이제 법인세에 대한 정비를 통해서 완화하겠다라고 했었고, 이와 관련해서 어, 인센티브를 제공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좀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규제혁신 전략회의를 직접 어, 본인, 본인이 직접 회의를 주재하겠다고 그렇게 했고요. 하지만은 기본적으로는 이러한 정책들이 어, 기업 성장에 상당히 많은 초점을 두고 있는 어, 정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 정도 어, 경제 성장에는 좀 가시적 성과가 있을 수 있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은 어, 소득 격차라든가 빈부 격차 같은 경우에는 일정 정도 더 심화가 어, 될 수 있을 거라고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산업 전환에 따른 고용의 문제, 일자리 문제가 좀 더 심각하지 않겠는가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서울과 수도권 중심지 현상들이 더욱더 심화될 수 있는 이러한 부작용들이 어, 나오지 않겠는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기업 성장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긍정적인 측면도 있겠지만 말씀해 주신 대로 뭐 소득 격차 등 소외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또 그런 부작용들을 잘 어, 해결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특히 부동산 관련해서 윤석열 정부에서는 팔일육 부동산 대책을 내놨는데요. 이 핵심 내용은 무엇이며 또 이게 앞으로 우리 부동산, 부산의 부동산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지난 십육 일이죠. 주거, 국민주거안정 실현 방안을 어, 현 정부가 발표를 했습니다.
네.
민간 활력 제고와 공공지원, 그리고 주택 품질 제고 등 국민의 삶의 질 개선을 위해서 마련한 정책이라고 정부에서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번 정책은 각종 규제 완화로 민간 사업자의 주택 공급 활성화에 서민, 서민과 무주택자의 내 집 마련의 기회가 넓힌다고 하는 측면에서도 정부는 그렇게 발표를 좀 해드렸습니다. 어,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렸다, 드려보면은 오 년간의 전국에 이백칠십만 호, 어, 주택을 그걸 공급하기로, 어, 했고요. 서울 오십만 호 등에서 수도권에 백오십팔만 호, 어, 지방 부산을 비롯해서, 어, 지방의 큰 도시에 오십이만 호 등에서 비수도권에 백십이, 백십이만 호 총 그래서 이백칠십만 원을 이렇게 건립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이 중에 청년과 역세권 첫집 등에서 공공주택도 오십만 원을 만들겠다고 하는 이런 정책들을 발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새롭게 좀 보여줄 수 있는 거는 재건축 재개발의 규제를 받지 않고 각종 혜택을 부여받는 민간 도심 복합 사업들을 좀 신설, 민간 중심의 도심 복합 사업이 좀 신설된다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규제가 완화됩니다. 그리고 특히 재건축 재건축 부담금의 전면 감안 방안들을 다음 달부터 좀 시행한다라고 좀 했고요. 그리고 재건축에 대한 안전진단 기준도 이전보다는 좀 완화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러한 정부의 발표에 따라서 부산 같은 경우는 재건축 사업에 대해서 조금 더 활발하게 좀 추진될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이제 부산 지역 재건축 사업장들 같은 경우에도 벌써부터 아마 나름대로 기대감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지역들도 있고요. 환영의 뜻을 밝히는 것도 여러 곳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좀 이러한 공급 정책들이 현재 부동산 가격과 그리고 안정화되고 있는 추세에 좀 맞는가 되고 하는 이런 부정적인 평가 역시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주택 공급의 과잉들이 아무래도 시장에 대한 혼란함을 좀 더 가져올 수 있을 것 같고, 오히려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새로운 어떤 그 주택 공-, 주택들이 좀 더 비싼 가격으로 나오지 않겠는가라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서민이라든가 내 집 마련 정책에는 얼마만큼 효과가 있을지를 좀 지켜봐야 될 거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번에는 외교 분야로 가보죠. 윤석열 정부 출범 백 일 기자회견에서 남북관계나 한일, 한미 관계에 대한 이야기도 나왔는데요. 외교 분야 정책에 관련 내용들은 어떤 것이 있었죠?
상당히 외교 부분은 대단히 이제 조금은 우려하고 위험설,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국내 정치로 본다라면 국내에서의 만들어지는 이러저러한 논란과 공과 갈등들은 국내에서 일정 정도 해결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지만, 특히 외교 분야 같은 경우 결코 그럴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실질적으로 현, 현 정부의 외교 정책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우려스럽다는 말씀을 먼저 좀 드릴 수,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한미일 군, 한미일 군사동맹 강화하고 친미 행보를 적극적으로 지금 펼쳐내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펠로시 방한을 패싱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중국의 사드에 대한, 중국 같은 경우에는 현 정부, 현 정부 사드에 대한 압박을 강력하게 가져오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한중 관계 가격 악화에 대한 전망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실질적으로 어, 대한민국 정부 같은 경우, 대한민국은 미국과 중국과 일정 정도의 좀 동등한, 좀 대등, 동등한 관계가 적절한 관계 유지가 조금 더 필요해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현 정부의 그러한 어떤 가치, 가치 외교라고 하는 측면들이 실질적으로 좀, 어, 그 중국과의 관계 악화에 대한 우려가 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요. 그, 그리고 일관성이라든가 이런 측면이 좀 더 강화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외교에 대한 좀 자율성을 한미일도 중요하고 한미도 중요하지만은 일정 정도 외교에 대한 자율성을 좀 키워서 좀 실리, 실리적인 정책을 좀 추진하면 어떻겠는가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는 이제 지난 십오일 날 광복절 경축사에서 북에 대한 담대한 구상을 좀 제안을 했습니다. 하지만은 북에서는 좀 반대 입장을, 거부 입장을 밝혔죠. 어, 북이 비핵화하면은 북이 비핵화 조치를 하게 되면은 이게 뭔가에 대한 경제적 지원과 정치적인 지원을 하겠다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일정 정도 과거 이명박 정부의 비핵개발 삼청보다는 조금 더 진전된 측면은 없지는 않습니다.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이 전제와 조건이라고 하는 것이 비핵화를 먼저 선행할 것을 강조를 하다 보니까는 실질적으로 북에서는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히려 제가 볼 때는 똑같이 하나 좀 하나 서로 서로가 양보하는 정책으로 가져갈 때만이 남북관계가 풀리지 않겠는가라고 좀 보여집니다. 또 하나 한 가지 좀 우려되는 측면은 어, 윤 대통령이 나토 북대서양 조약기구의 정상회의에, 정상회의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폴란드하고 무기 수출 계약 체결 등 했고요.
네.
실질적으로 이러다 보니까 러시아와의 관계에 대한 악화가 실질적으로 우려되는 측면도 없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이 외교 정책에 대해서 조금 더 컨트롤 타워라든가 조금 더 실리적인 측면들을 고려한 정책이 좀 필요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공삼공 부산 월드 엑스포 유치에 대해서도 자신감을 내비쳤는데 이에 대해서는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죠?
네. 네, 조금 기자회견에서 나왔던 얘기를 좀 소개해 드릴게요. 어, 윤석열 대통령은 기자회견에서 엑스포는, 이공삼공 엑스포는 경제적 효과가 워낙 크기 때문에 어, 저희가 결코 포기할 수 없고 최선을 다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제 엑스포 개최국 선정 투표권을 가진 회원국들이 상 굉장히 많다. 그래서 한국과 한국과 일 대일로 설득을 해서 지지를 끌어내겠다라고 했고요. 실질적으로 나름의 강, 강, 강한 의지를 좀 보여왔습니다. 또한 우리가 늦게 시작을 했고 또 유치 과정에서 우리가 이미 감당할 수 없는 비용보다 사우디가 훨씬 더 유리한 입장이다라고 분명한 입장을 말, 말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은 엑스포를 하는 것은 모든 회원 국가가 자국의 상품을 전 세계에 가장 효과적으로 광고하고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해낼 수 있는 역량과 인프라에 대해서도 우리가 사우디보다 훨씬 우월하다 이렇게 어, 어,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차곡차곡 어, 우리가 어, 국가를 하나씩 이끌어 간다라면은 충분히 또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좀 했었고요. 나름대로의 엑스포 관련해서는 어, 상당한 발언을 좀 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역량이라든가 경험, 인프라 측면에서 우리나라가 사우디보다 보다 경쟁력이 충분하다고 밝힌 것은 어, 매우 좀 고무적인 일로 좀 보여집니다. 매우 적극적인 어떤 의지를 보여진 것을 우리가 높게 평가할 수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하지만은 이제 엑스포 관련해서 좀 원론적인 입장에서 그래서 크게 벗어나지 못했고 조금 더 구체적인 실천 과제에 대한 계획들을 어, 밝혀내지 못했던 부분들은 좀 아쉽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하지만 뭐 자신감이 높은 만큼 부산이 유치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네. 네.
다음으로 노동 분야 정책에 대해서는 노동개혁에 관한 내용을 비중 있게 언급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짧게 살펴볼까요?
네, 이제 어, 조금은 이제 노동 관련한 정책들은 조금 상반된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 좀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같은 기업 내에서 정규직과 파견 근로자라든가 대기업과 소기업, 소기업 사이에서 노동시장의 양극화와 분절은 노동에 대한 보상의 공정성 측면에서 개선해야 할 부분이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사찬 산업에 맞는 유연한 노동시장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또한 이제 법과 원칙에 따라서 처리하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고요. 또 한편으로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분규 원인을 분석해서 합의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아, 현재까지 좀 드러나고 있는 이런 발언들을 좀 볼 때는 어, 노동 관련 정책에서 관련 정책은 서로 상반된 좀 모순된 정책을 좀 펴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기 때문에 어쩌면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좀 현 정부가 정확한 어떠한 원칙과 중심 정책을 세우고 있지 못하지 않는가라고 하는 측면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보여준, 보여준 것은 아무래도 근본적으로는 기업, 즉 재기업 입장을 상당 부분 좀 반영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아직까지 정리가 확실하게 되지 않은 모습이라고도 보여지네요.
네네.
네, 마지막으로 교육 분야 정책에 대해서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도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근데 사실 상당히 조금 이게 아쉬운 부분, 안타까운 측면인데요. 지금 교육정책 부재로 인한 교육계의 차질이 사실 불가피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박순애 교육부 장관이 취임 한 달 만에 사실 낙마를 했죠. 그, 그 앞서서 또 인사 후보자도 김현철 후보자가 또 낙마를 했고요.
네.
실질적으로 교육개혁에 대한 차질이 실질적으로 좀 어려운 어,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만 오 세 입학 에 대한 논란과 외고 폐지라든가 그리고 교육금 개편 도입에 대한 교원단체와 교육, 교육청의 반대, 특히 반도체 인재 양성의 정책에 대해서 전국 지방대 반발 등에서 실질적으로 지금의 교육 정책에 대해서는 일정 정도 많은 다시 한번 전반적인 재 그 점검이 좀 필요하지 않겠는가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불통이라든가 소, 불통적 그리고 소통에 대한 부재, 그리고 어, 정책에 대한 해설이라든가 대책에 대한 설명들이 미흡함으로써 실질적으로 아무래도 교육 정책과 철학의 부재들의 좀 주요한 원인이, 원인, 원인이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이번 만 오 세 초등 입학 문제에 관련해서도 이 불통이 사실 가장 큰 부분이었는데요.
네.
하루빨리 인사부터 해결이 돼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출범 백 일을 맞은 윤석열 정부, 국민 여론을 볼 때 가장 아쉽게 생각하는 부분은 무엇인지, 윤석열 정부에게 바라는 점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사실 이제 그 출범한 지 백 일이 지났습니다. 많은 이제 백 일 동안 일정 정도 백 일이 있다라면 충분히 좀 시간이 있을 수도 있고 좀 부족할 수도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어, 지난 백 일 기자회견에서 좀 아쉬운 거는 어, 기존의 많은 어떤 비판이라든가 여러 가지 의견들을 좀 더 많이 제기가 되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조금 이제 어, 잘했다라고 하는 좀 이런 부분들이 너무 좀 아쉬운 측면에서는 어쩌면 국민들의 좀 기, 어, 눈높이라든가 어떤 국민들과의 소통 좀 이런 측면들이 부족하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국민들의 눈높이와 어, 국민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어, 정부가 좀 되었으면 좋겠고요. 충분한 또 지역 지방시대에 맞는 어, 지역균형 발전, 발전 정책들을 좀 더 강력하게 좀 밀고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마냥 잘했다라고 보기에는 지지율이 말해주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도한영 부산 경실련 사무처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취임 백 일 기자회견을 통해서 밝힌 바대로 국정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첫째도 국민의 뜻이고 둘째도 국민의 뜻이라는 그 마음이 앞으로도 변치 않아야 할 텐데요. 국정 운영에 이 마음이 잘 반영돼서 모든 국민이 살기 좋은 대한민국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 이슈토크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